거야.
네.
그럼 하나씩 해보면 첫 번째 숫자 삼의 절대값은 삼.
네. 그러면 삼보다 작으니까 안 돼요.
아니지. 이거 같은 거니까. 자, 오분의 구의 절대값.
그럼
삼보다 작죠.
작아요.
분모가 오니까 오분의 십오가 돼야 삼이니까.
네.
자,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.
이.
이, 얘도 되고. 그러니까 얘 되고, 얘는 안 되고, 얘는 되고. 자, 이분의 사의 절대값.
이.
이죠, 이. 얘도 되고. 자, 마이너스 일 점 팔의 절대값. 일 점 팔이니까 되고. 자, 이와 삼분의 이의 절대값.
이와 삼분의 이.
예를 들어서 얘네 삼분의 팔이란 얘기잖아. 그죠?
네.
그러니까 절대값이 삼분의 팔이야. 삼보다 작죠? 되고. 다 되는데? 자, 사의 절대값.
사.
사. 아, 이건 안 되겠네.
다섯.
그러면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다섯 개.